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쩌라고 어쩌라고 심리학의 이배영 교수입니다. 제이 강에서 성격을 결정짓는 다섯 가지 요소에 대해서 해봤어요. 그럼 우리가 성격을 통해서 도대체 어린 시절부터 성격이 어떻게 형성되어져 오는가, 그게 어린 시절하고 어떤 관계성이 있는가, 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오늘. 자, 아이들이 제일 먼저 태어나면요, 애착을 하게 되죠. 네, 애착은 바로 뭐예요? 우리 양육자, 부모, 부모와 심리적이고 정서적인 유착관계, 이런 거를 애착이라고 해요. 유대감, 심리적, 정서적 유대감을 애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는 응애응애하고 태어나면 제일 먼저 부모님과 심리적으로 애착을 맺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 부모님이 자녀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 그래서 부모는 아이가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먼저 마주치게 되는 존재입니다. 제일 먼저 만나게 되는 존재죠. 그리고 세상을 살아가는 힘, 이런 것들을 가르쳐주는 거, 알려주는 게 바로 부모예요. 훈육이 뭐예요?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가르쳐주는 게 훈육이잖아요. 네. 그리고 부모의 양육태도, 부모가 자녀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태도로 자녀에게 말과 메시지를 남겨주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아이는 부모를 보고 배우는 거죠. 그래서 아이는 부모의 거울이다, 이런 말도 있어요. 그만큼 부모가 어떤 모습으로 양육 태도를 지니고 있느냐가 아이에게 절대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어린 시절부터 자녀에게 어떻게 어떤 양육 태도를 갖고 아이를 어떻게 대했느냐가 아이의 성격 발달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게 된다. 즉 부모가 자녀의 성격 발달에 결정적 영향을 미친다. 이게 바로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아이들은 발달 단계를 거치게 돼요. 첫 번째가 애착 단계예요. 그건 출생에서 이 세까지를 애착 단계라고 그래요. 네. 이 단계가 바로 태어나서 아무것도 본인은 할 수 있는 게 없어. 부모님이 와서 자기를 안아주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심리적 정서적 관계를 얻게 되는 거죠.
두 번째가 바로 뭐냐? 탐험 단계예요. 이제 보통 삼 세부터 시작되는데 아이가 기어다니고 서서 다니면서 탐험을 시작합니다. 뭔가 내가 세상에 관찰할 것들이 많은 거죠. 탐험 단계를 거쳐요. 그리고 보통 삼 세에서 사 세가 되면 자기의 정체성, 나는 누구인가, 내 거, 나, 내가 먹을 거, 이런 개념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나라는 존재, 이 정체성이 형성되는 시기가 바로 삼 세에서 사 세다. 그러면 이게 사춘기와는 어떤 관련이 있냐? 사춘기는요, 이 정체성이 형성되는 시기, 유아의 정체성이 형성되는 시기가 삼 세, 사 세거든요. 그러면 이게 사춘기로 가면 자신의 의견이나 가치관이 형성되는 시기, 이게 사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사춘기를 유아 단계의 재발견이라고 합니다. 바로 정체성을 다시 한번 찾는 시기가 사춘기다. 그 정체성은 뭐냐? 사춘기 때의 정체성은 나의 가치관, 돈이 가장 중요하다는 가치관, 뭐 세상을 살아가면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는 가치관, 이런 가치관들이 형성되는 시기가 바로 이 정체성 단계다. 그 다음에요, 우리가 사 세에서 육 세가 되면 아이들과 서로 경쟁을 하게 됩니다. 힘과 경쟁을 배우게 되는 거죠, 아이들이. 요게 바로 사 세에서 육 세 사이예요. 그리고 육 세에서 구 세 사이에는 바로 관심 단계로 접어듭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많이 우리가 관심을 갖고 주변에 많은 관심을 갖고 예, 기울이고 친구들과의 관계 또 주변과의 관계를 되게 중시 여기면서 세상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 단계다 이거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요, 인간의 심리적인 발달, 성격이 발환하고 발달한다는 것은 뭐냐? 바로 우리의 뇌가 이 안전을 추구하는 뇌, 먹고 자고 그리고 누군가의 보호를 받는 뇌, 이거를 구뇌라고 그래요. 우리의 뇌. 이걸 파충뇌, 포유뇌라고 그래요. 그래서 전두엽이 인간의 뇌, 어떻게 보면 신뇌라고 그러죠. 예, 근데 바로 우리 파충뇌하고 포유뇌, 즉 본능적인 부분하고 감정을 주관하는 뇌, 여기까지가 구뇌입니다. 이 구뇌에서 늘 안전을 희망하고 사랑받기를 희망하고 자기 감정을 존중받기를 희망하고 자기 감정을 드러내기를 원하고 이런 뇌 부위가 있단 말이에요. 이 부위가 어린 시절에 부모의 양육 태도가 어떻느냐, 부모가 어떤 양육 태도를 갖고 키웠느냐에 따라서 충족이 되느냐 충족이 안 되느냐가 결정된다.
이게 미충족됐을 때 우리 인간들은 항상 그거를 해결하고 싶어요. 이거를 미해결 과제라고 얘기를 하죠. 게슈탈트 치료에서는. 그런 것처럼 우리는 미해결 과제를 갖고 있다. 미충족된 욕구를 갖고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어렸을 때 아버지의 사랑과 관심을 못 받고 자라는 아이들, 아버지의 따뜻한 정, 아버지가 칭찬해주고 지지해주고 아버지가 인정해주는 이런 사랑을 하나도 못 받고 자란 아이들, 이런 사람들은 평생을 두고 아버지 같은 인물에게 사랑을 받고 싶어요. 그러면 결혼해서 누구냐? 남편한테 그런 인정과 지지와 사랑을 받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어린 시절에 미해결된 과제, 미충족된 욕구가 뭐냐? 바로 아버지의 지지, 격려, 칭찬했는데 이거를 어린 시절에 못 받고 자라나면 바로 남편한테 충족하고 싶어 한다. 근데 남편도 그 사랑을 안 줬을 때 많은 갈등과 혼란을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요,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제가 상담하신 분들은요, 한 분이 왔는데 아빠의 사랑을 너무 그리워하시는 분. 근데 남편도 무뚝뚝하고 절대 칭찬에 인색하고 지적질 구박질 이런 것만 되게 잘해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충족되지 못한 거를 결혼해서까지 충족을 못하는 거죠. 이분이 진짜 원하는 거는요, 누군가의 인정, 지지, 격려, 사랑이에요. 사랑. 우리가 이런 미해결된 과제를 많이 갖고 있다. 그래서 이게요, 사이클링처럼 돌아갑니다. 영유아기 때 미해결된 과제를 사춘기 때 해결하고 싶어요. 사춘기 때 못한 사람은 연애나 결혼을 해서 내가 미해결된 과제를 해결하고 싶어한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잘 보셔야 돼요. 애착 단계에서 충분히 부모의 사랑을 받고 자라고 이런 사람들은요, 건강한 사람이 돼요. 그런데 부모가 사랑을 주지 않고 부모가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애착을 잘 못 맺은 사람들은요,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납니다. 누군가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 나타나면 무조건 집착을 해요. 연애를 할 때도 보면요, 엄청 남친 여친에게 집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렸을 때 부모의 사랑이 결핍되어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아예 회피를 해버려요. 나는 어렸을 때, 아주 어린 시절에 갓난애기 때 엄마의 사랑을 못 받고 자랐어. 그게 이 심, 심장 속, 마음속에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다가오려면 피하는 겁니다. 난 원래 못났어. 난 누군가의 사랑도 못 받아. 이렇게 회피를 하게 돼요. 그래서 집착과 회피, 이렇게 나뉘게 돼요. 두 번째, 탐험 단계.
막 내가 뭔가를 움직이기 시작하고 새로운 것을 만지고 싶어도 하고 이럴 때 부모가 지나치게 이거를 못하게 했을 때, 탐험을 허용하지 않았을 때, 그게 습관이 돼서 어떤 아이들은 그래, 나는 격리돼야 돼. 나는 뭔가 새로운 걸 탐험하면 안 돼. 나는 이대로 내 틀 속에 갇혀 살 거야. 라고 격리형인 아이들이 나오는 거 반면에요. 어떤 아이들은 새로운 거를 끊임없이 추구하고 싶어. 그때 못했던 그 욕구가 남아서 뭔가 새로운 사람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끊임없이 만나고 끊임없이 융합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탐험 단계에 나타나는 특징들입니다. 또 정체성 단계에서 내 거, 나, 나는 누구인가, 이런 고민들을 이제 정체성 단계를 많이 거치잖아요. 그래서 부모가 아, 너는 사람이고 너는 인간이고 너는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야 하고 이 아이가 자기에 대해서 궁금하는 거에 대해서 부모가 자세하게 알려주고 가르쳐주면서 응답을 해주고 반응을 보여준 아이들은 건강하지만, 지나치게 네가 무슨, 예를 들어 동물 흉내를 냈다. 그럼 네가 무슨 동물이야? 라고 하면서 윽박지르거나 억압하거나 이 아이가 자신에 대해서 정체성을 느끼는 거에 대해서 되게 경직되게 심하게 야단을 친다면 경직된 아이가 됩니다. 또 어떤 아이들은 그게 아니야. 부모가 제대로 소통을 안 해주고 이 아이가 누군지 정체성에 대해서 잘 설명을 안 해주면 어떤 아이들은 나는 누구인가 하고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막 산만해져요. 자기 정체성에 회의를 갖게 돼요. 그래서 적절한 부모의 훈계와 충고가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경쟁, 힘과 경쟁 단계로 접어들 수가 있잖아요. 이 힘과 경쟁 단계로 접어들면, 네. 그래서 이때는 조절을 잘 해줘야 돼요. 아이들이 경쟁이라는 걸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부모가 지나치게 막 딴 사람과 이런 친구를 반드시 이겨야 돼. 뭐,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해놓으면 아주 이 경쟁력이 너무 강화되고 타인을 반드시 누르고 이기려고 하는 아이, 그런 성격이 되는 반면에 또 지나치게 아이가 딴 사람과 경쟁하는 걸 지나치게 막거나 지나치게 억압하거나 무시해버리면 수동적인 아이로 자라나게 된다. 또 마지막으로 부모가 육 세 이후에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데 부모가 관심을 안 보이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 아이는 고독한 아이가 됩니다. 고독한 아이. 그래서 혼자 처박혀 있겠어요. 이런 아이가 될 수 있어요. 또 부모가 관심을 안, 안 받, 안 주면 이 아이는 어떤, 어떤 아이가 되냐. 지나치게 부모의 보호를 그리워할 수도 있어요. 항상 누군가가 날 보호해 주기 원해요. 그래서 어린 시절에 부모의 보호, 관심이 없었던 이 사람들이 성장해서 성인이 되고 연애를 하게 되면 나를 든든히 지켜줄 사람, 보호해줄 사람, 이런 사람을 찾게 돼 있다. 이게 바로 어린 시절의 부모와의 관계성, 경험에 의해서 어떻게 성격이 형성되는지가 나타난다. 우리가 그런 걸 볼 수 있는 거예요.